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십오 년도 이백사십오 일째 되는 날 화요일입니다. 구월 이일, 예, 아침 공기가 에어컨 바람처럼 아주 선선한, 예, 그런 구월 이일의 날씨가 되겠습니다. 지금 시각은 여섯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. 예, 아, 오늘 여러분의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저 멀리 떠오르는 아침 햇살처럼, 아침 해처럼 여러분의 가슴에 희망을 가지고 새롭게 매일매일 일일신 하면서 희망을 가지고 내 심장이 꺼질 때까지, 저 태양의 뜨거운 열기가 죽을 때까지 가는 겁니다. 함께 가기 힘들 때는 짝꿍을 데리고 같이 가시면 됩니다. 아, 이렇게 길을 또 강조해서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. 하늘 예쁘죠? 파란 하늘, 아침 여명. 네, 여기까지. 여러분도 함께 걸으시죠? 선선한 구월 이일 날의 아침. 걸으실 때는 보폭을 평소 걸음보다 넓게 걸으시면 좋습니다. 일 센티미터 이상 넓게 걸으면 일 년의 수명이 더 연장이 되고요. 이 센티미터를 늘려서 걸으면 수명이 이 년이 더 늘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름에 해가 가려서 그런지 아직까지도 아침 햇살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뜨겁지 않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